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패스오브엑자일 삼 점 이오 정착리그 최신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늘의 닌자 build 순위가 되겠습니다. 일 위는 어, Trickster, Slayer, Hierophant, Chieftain, Juggernaut 순입니다. 오늘 알아볼 것은 Trickster입니다. Trickster 한번 보실까요? 먼저 전체적인 스킬 순위를 알아보면은 Lightning Strike가 일 등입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알아보아야 될 것은 다섯 번째의 Hex Blast입니다. 다른 스킬에 비해서 Hex Blast는 오 퍼센트밖에 안 됐지만 이와 같이 Trickster를 눌렀을 때는 이십 퍼센트의 점유율로 Hex Blast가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 Hex Blast가 데미지가 얼마나 나오는지 볼까요? 삼백육십이, 약 삼억 데미지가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럼 이 삼억 데미지가 나오려면은 어떻게 템 세팅을 하는지 보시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템 세팅하면 되는데요. 가장, 어, 익숙한 아이템들이 몇 개가 보이죠. 코어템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모래뚜껑입니다. 모래뚜껑 같은 경우에는 치명타를 엄청나게 많이 올려주는 투구로서, 어, 칠 딥에 팔리고 있습니다. 타락이죠. 노타락 같은 경우에는 구 딥에 팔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코어템인 랄라캐시 장화입니다. 인내랑 격분이랑 권능을 최대치로 나타내는 장화인데요. 일 점 칠 divine에 팔리고 있습니다. 템 세팅 가격이 비교적으로 작죠. 갑옷과 마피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리자 반지인데요. 이것도 코어템이죠. 코어템인데도 불구하고 삼 카오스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path of exile early access 준비하고 계시죠? 이날 같이 함께 해요. 그럼 이번 시간에는 Trickster 핵불지를 newbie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어템인 부정한 대리자를 꼈고요. 그리고 어, 반지 슬롯에 장착되어 있는 원소 약화라는 저주가 여기 있는 원격기폭 장치 소환과 연계가 되어서 저주를 부여하게 되겠죠. 그리고 저는 신성 모독 보조를 써가지고 여기에 절망을 연결했습니다. 즉 원소 약화랑 절망이 동시에 걸어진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러면 저주는 한 개로 제한이 되어 있는데 어떻게 두 개를 만드냐? passive tree에서 추가 저주 한 개 적용 가능을 찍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저주를 두 개를 건 상태에서 사술 폭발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리고 반지 뭐 이런 거, 만일의 르흐프 반지, 뉴비 전용 반지죠. 이 반지 같은 경우에는 빼면은 모든 걸 못 낍니다. 그 정도로 모든 능력치 가져갈 수 있고 모든 원소 저항까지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원소 저항이 부족하냐? 어, 안 부족합니다. 이 정도는 사냥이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초보니까 그냥 플랫 데미지 높은 거를 찍으시면, 어, 끼시면 되겠고, 뭐 대충 장화랑 이제 이 벨트는 원소 저항과 이동 속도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gem이 중요한데요. gem 같은 경우에는 고충격 지뢰 보조와 어, 사술 폭발하고 충전된 지뢰 보조와 덧밑 지뢰 피해 보조에다가 재빠른 조립 보조와 그리고 효과 범위 증가 보조를 통해서 범위를 챙겨줍니다. 초반에는 범위가 좀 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범위를 챙겨주고요. 나중에는 여기가 이제 효과 집중 보조로 바뀌거나 그리고 뭐 강화 보조로 바뀌거나 데미지로 올려주는 보조잼을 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패시브 알려드리겠습니다. 패시브는 초반에는 여기 원소 피해 쪽을 타고 들어가서 이쪽에 어, 지뢰, 지뢰 범위 피해 증가, 효과 범위 증가 이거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더 피해도 가져가셔야 됩니다. 원소 피해도 가져가시고요. 피해 쪽을 타고 올라와서 어, 지뢰 하나당 치명타 확률 요거, 요게 핵심입니다. 핵심. 그리고 이동하는 동안 지뢰 폭발 발동. 어, 얼마 전에 한참 된 패치긴 한데, 어, 원래 이제 우클릭에다가 이 지뢰 폭발을 이렇게 썼었어요. 근데 언제부턴가 이게 막혀버렸죠. 그래가지고 보통 여기에 칸에다가 두고 쓰거나 뭐 요 앞에 칸에다가 보통 이제 여기에 넣었었지. 어, 여기에 넣었었는데 이게 막혀버렸지. 그래서 뭐 여기에다가 넣거나 뭐 여기에 넣거나 이렇게 자유인데, 그래서 이게 참 귀찮아요. 예, 귀찮기 때문에 어떻게 하시냐, 요거 이동하는 동안 지뢰 폭발 발동을 찍어 주시면은 이동할 때 지뢰가 폭발합니다. 지뢰를 던져도 폭발을 안 하는데 이동할 때 저거를 찍어 놓으면은 어, 지나가면서 이런 식으로 폭발이 눌러진다라는 거죠. 이동만 해도. 그럼 뭔 차이냐? 요거랑 차이가 없어요. 옛날에 이거 됐을 때랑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 왜냐면 얘도 이제 누르면 이동하는 게 있었기 때문에 어, 큰 차이가 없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필수죠, 필수. 네, 뉴비 무조건 찍어야 돼요. 그리고 이쪽으로 권능, 나중에 랄라케시의 장화를 끼기 때문에 권능 최대치 찍어주시고, 여기 지뢰까지 쭉 한 바퀴 돌리고, 그리고 요거 요거 지뢰 숙련 꼭 찍어주세요.
그리고 요거 오라 스킬, 요거는 뭐 당연히 찍는 거지. 왜냐면 지뢰 자체도 오라기 때문에. 그리고 이쪽에 어, 사술 효과 범위, 범위 찍어줬고요. 그리고 어, 자, 마나의 점유 효율, 요게 또 생명이죠. 어, 요거 추가 폭발. 그리고 쭉 가가지고 권능 찍어주시고, 여기 또 권능 있죠? 요런 거 찍어주시고, 또 밑에 보면은 좀만 가다 보면 또 권능 관련된 게 몇 가지 있어요. 그런 것도 찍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멀리에 있는 권능, 어, 요것도 이제 나중에 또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일단 일 단계로 보여드리는 거고, 총 사 단계까지 있습니다. 일 단계는 여기까지 하고요. 또 그러면은 빌드 성능을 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라를 절망 키시고요. 명상 키시고 원격 기폭 장치 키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일단은 절망 하나 들어가고요. 그리고 원격 기폭 장치에 붙어있는 어, 요거 있죠. 어, 원소 약화 들어가고요. 그리고 저주 한 개 추가됐기 때문에 저주가 두 개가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술 폭발로 터쳐주면은 지뢰가 완성이 되겠죠. 던지면서 이렇게 이동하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깔끔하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동하면 어, 쌉 가능이라는 거 아주 그냥 미쳤어. 그래서 이게 상당히 좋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것만큼 이제 개 좋은 빌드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편하죠? 일단 빌드 자체가. 내가 몬스터가 어, 덤, 덤비면은 지뢰만 던지고 이동만 하면은 어, 이거, 이거 찍으셔야겠죠? 네, 이동하는 동안 지뢰 폭발. 요것 때문에 그냥 뭐 이동만 하시면은 몬스터들이 다 없어져 버립니다. 뭐 십칠 티어도 잡밥이죠. 이번에 이제 트릭스터가 유행인 이유는 어, 트릭스터가 이제 딜도 딜이지만, 어, 방패가 좀 있습니다. 예. 좀 단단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냥을 할 수 있다는 거. 십칠 티어도 무난하게 사냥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트릭스터 핵불지 이 단계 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